항상 여기까지 다 세팅하고서 팩 오픈하셔야 돼요.
네. 엄청 밀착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아까 받았을 때.
그래서 요거는 지금 먼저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벨벳으로 한번 원장님이 해보실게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요거를 이라고 네.
네. <clears throat> 벨벳 연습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본품으로 들어간다.
네. 네. 이렇게 벨벳이라고 생각 빠르게 바르셔야 돼요. 여기 귀 뒤에까지 우리가 붙이는 거라 여기까지 다 바르셔야 돼요.
네. 음,
한번 바르고
음, 엄청 세게 하셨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붙이고 여기를 살짝 고정해놓고 여기서부터 턱을 당겨 오시는 거예요.
네. 음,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턱을 당기고.
그래서
아, 근데 더 셌죠? 네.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인중이 끌어 내려가는 느낌이 나면 고객님이 느낄 때 리프팅 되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얘를 고정을, 여기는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놓으라는 거고, 여기서부터 당기셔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네네. 네.
근데 그냥 무작정 이렇게 당기면 여기가 끌려 내려가요.
그렇네요. 네네.
그래서 두고 여기서부터 당겨서 전체적으로 여기로 당겨주는 거예요.
네네. 얘를 먼저 붙이고,
네. 그쵸, 맞아요.
그리고 당기는 더 끝까지.
끝까지. 여기, 여기, 예, 여기까지 쭉 당겨주세요.
네. 쭉 여기까지 해서,
그래서 그리고 붙여놓고 반대쪽 내리고 이쪽에서 네.
그다음에 고개가 이렇게 돌아갈 때 고객님이 힘을 안 주시죠?
그죠? 네. 네, 그쵸.
보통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바깥쪽부터 당겨서 이렇게 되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수근 먼저 힘을 주셔서 이렇게 밀어서 붙이는 느낌.
이렇게 밀어서.
바깥쪽부터. 여기가 당겨져야 돼요. 여기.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잡았죠? 여기서 딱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네.
여기.
네.
이 측두 쪽부터 당겨서 이렇게 붙여주는, 쭉 당겨서 여기로 모아지는 느낌이에요.
네. 네. 음, 음.
이쪽으로. 반대쪽 팽팽을 피고. 어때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 됐어요?
예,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거기서 벨벳 남은 거를
요 볼살이 조금 올라오게 리프팅이라는 거죠?
맞아요. 요렇게 밖에서부터 모아주는 느낌.
네.
그래서 턱 라인 한번 다시 바르고.
어디 갔어? 응. 여기서도 항상 거즈는 팽팽하게 팽팽하게 잡고 여기 턱 3분의 1 정도 대시고 우리가 끌어올려야 되는 부분 여기 목에 딱 걸쳐지게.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끌어오시면 얼굴이 주름이 지거든요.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대고 여길 당기시는 거예요.
턱?
이중턱 부분을, 이중턱.
네. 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세게 당겨도 되나 싶을 정도 힘을 주시고요.
음,
여기 거즈가 반은 뒤로 가서 여기까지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반은 앞에다가 붙이는 느낌이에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음,
엄지 끝에 힘을 딱 주세요. 응. 그죠? 지금 이렇게, 응, 그죠? 밑으로 쭉, 응, 응.
또, 귀 뒤로 붙이고,
쭉 당겨서 붙여주세요. 그렇죠. 응.
이제 힘 세신데? 잘하셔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앞볼을 봉긋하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눌러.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는 없어요.
음, 네.
살짝 눌러서 봉긋해서 또 여기도 엄지 끝부터 해서 턱부터 한 번 더 끌어올려주는 느낌으로 붙여주세요.
음, 음,
응, 다시. 봉긋.
아, 떴어요?
떴어. 네, 떼면 안 되고. 그래서 여기서도 그러니까 이걸 볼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실 필요는 없고요.
음,
그냥 일자로 대서 살짝 누르면 올라와요.
네. 음, 음,
거기서 그대로 힘을 주면서 그냥 같이 끌어올려주는 느낌.
음,
엄지 끝으로 턱 라인 한번 잡으면서
음, 음,
붙여주는. 다시 한번. 눌러서 당겨, 당겨. 엄지 끝부터. 네.
아니에요?
더 밑으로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위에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더 밑으로.
그러니까 엄지 옆 끝에다 힘을 딱 주세요.
음, 음.
응. 그쵸. 응. 하고 이제 처음에 팩을 반을 먼저 바르시고 그 다음에 그 남은 거에 반을 두 번째 바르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기 거즈가 여기 쌓이면 접착력이 떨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마무리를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네. 음, 아, 턱 위주로.
네.
네.
그리고 턱이랑 여기 측두 여기 위주로.
음, 음,
왜냐면 여기 붙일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발라주세요.
네.
이렇게 하고 대고 턱 잡고 여기도 바깥쪽부터 여기 측두부터 당겨서 안으로 모아주는, 바깥부터 당겨서 안으로 모아주는, 이렇게 이렇게 되게.
음,
반대는 똑같이. 항상 거즈 막힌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손 이렇게 하셨어요?
아니, 이렇게 날로 턱 딱 고정. 그쵸. 그래서 좀 더 여기도 뺑뺑하게 쭉, 이렇게 바깥부터 당겨서, 그쵸. 반대쪽.
저
목을로.
있는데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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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조심해야겠네요.
힘은 더 세게 되는데 이런 그거를 누르지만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좋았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얘를 그러니까 휘게 하진 않으셔도 돼요.
음, 네.
그냥 가서 붙이는 느낌이에요.
아, 받치고,
이렇게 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서 이렇게 붙여주는.
네.
그래서 요렇게 모아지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에 얘를 돌돌 말아서 여기서 한 번 더 액션.
어, 네.
그리고 목베개 꼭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벨벳 한번 원장님 한번 해보실게요.
네. 네.
벨벳. 그래서 원래는 이게 나눠져 있어요, 원장님.
네.
1제, 2제가 처음에 2제가 만나면서 얘가 굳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 너무 느릴 것 같다 싶으시면은 분리해서 1제 먼저 따르고 2제 하시면 되고, 익숙해지면 이렇게 그냥 접어서.
네. 네. 아, 이걸 붙이는 그 숙련도가 좀 생겨야 되니까요.
그렇죠. 왜냐면 굳어버리면은 내가 못 쓰니까.
음, 이거는 사계절용이에요? 가운은요?
네. 그렇긴 한데 일단 7분이니까.
좀 도톰한 것 같아요.
네.
아, 생각보다는 아니네.
이렇게 해서 원장님 한번 해보세요.
네, 휘저어요?
네. 저어주세요.
고무팩이랑 똑같이 휘저어요?
아니요. 살살 한 대여섯 번만.
살살.
그리고 많이 설수록 빨리 굳어요.
네.
그만. 네, 이제 발라주세요.
네. 그리고 턱 위주로만 발라요.
네. 아니요. 전체. 이건 전체 다.
전체. 음. 아, 그러면 고무팩이랑 똑같이 발라요?
네. 처음에는 다.
아,
얼굴 전체 빠르게 발라주시고.
네.
선생님 아까 엄청 쉽게 바르셨는데?
그냥 어제 하신 대로 똑같이 바르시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얘는 빨리 발라야 돼서 저는 좀 동작을 그냥 크게 크게 해서.
음, 그러게요. 음,
반만 쓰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잡고, 그 다음에 손쪽을 내리고,
음,
맞아요. 코 먼저 붙이고 바깥쪽부터 여기 안 떠붙여. 네, 끝에부터 팽팽하게. 또 코를 먼저 붙여서 방향을 살짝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쭉 바깥쪽부터. 그러니까 한 번에 끊지 말고 이제 쭉 당겨서 여기까지.
네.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턱 먼저. 그렇죠. 막힌 부분이 위로. 손에 대고 엄지 끝에 힘줘서 엄지 끝에. 그렇죠. 엄지 끝에. 그렇죠. 쭉쭉 당겨 쭉. 어때요?
음,
삐뚤게 된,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응. 앞에 여기 앞볼.
앞볼. 아, 여기.
응. 살짝 눌러서 볼봉긋하게 해서 턱부터 끝. 안 뜨게. 그렇죠.
음,
눌러서. 그렇죠.
음.
응. 그래서 여기서도 완전히 그냥 뗄 때 리프팅 되는 느낌으로 쫙 당겨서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서 쭉 당겨주세요.
네. 아, 완전 힘줘서.
그냥 이렇게. 그래야 받는 사람이 리프팅이 딱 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네네. 음, 음,
그냥 이렇게 뚝 떼는 것보다 그냥 이런, 그냥 다 액션이에요.
네. 음,
여기까지.
또 어디 발라요?
여기, 여기. 측두 쪽. 굳었죠?
네, 다 썼어요, 이제.
그래서, 응, 응.
이제 마무리예요?
네, 이제 여기 마지막 두 개 붙이면 끝.
여기랑 이쪽에서.
응. 이렇게 하면 목이 쫄리는 느낌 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턱을 딱 바깥쪽부터.
어, 어.
응, 팽팽하게. 응. 바깥쪽부터 쭉 당겨서. 좋아요. 네. 느낌 아시겠죠? 이렇게 한번 펴주세요.
네, 세게.
네. 그리고 마무리 단계까지. 네, 좋아요.
아프지 않을까요? 요거 얇은 거
음,
안 아파요.
할 때는?
음.
선생님 해보세요. 힘 좀 보게.
이거 그냥 살짝만, 그냥 액션만 주는 거라서.
아, 그냥 살짝.
네.
네.
이렇게 안 뜨게. 그래서 마지막에도 그냥 한번 이런 데를, 예, 정리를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네. 남은 걸로. 네.
싹 붙여서 턱 라인도 한번 더 신경 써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돌돌 말아서 고정하고 목베개로 딱 이렇게.
많이 해봐야겠네요. 음,
응.
네.
응. 아까운.